안녕하십니까. 십일월 십칠일 어, 오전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어제 미국 증시도 이제 상승을 보였습니다. 어제 우리나라 증시가 코스피는 이제 약보합, 그 다음에 코스닥은 강세를 보였던 것처럼 미국 증시도 어, 전체적인 증시의 흐름이 뭐 엄청나게 강한 것은 아니었지만은 기술주들의 강세를 보이면서 상승세를 보였고요. 어, 뭐 미국 정상, 미중 정상회담에 대해서도 뭐 미국에서도 뭐 특별하게 막 환호를 하는 것보다는 야, 그래도 뭐 크게 걱정하지 않아도 되겠네 수준으로 이제 시장을 좀 바라봤었고요. 그렇지만은 이 메타버스와 전기차 관련주들이 어, 엄청난 흐름을 보이면서 시장의 강세를 이어갔습니다. 아, 일단 테슬라, 리비안, 루시드 이런 것도 되게 좋았지만은 이게 기술주들 종목들 좀 본다라고 하면 퀄컴도 칠 퍼센트, 로블록스도 칠 퍼센트 이 두 가지, 에이엠디가 사 퍼센트 하면서 메타버스 관련주들이 좋았고요. 그 다음에 전기차 관련주 테슬라가 사 퍼센트, 리비안이 십오 퍼센트, 루시드 모터스가 이십삼 퍼센트 급등하면서 전기차 관련주들 초강세가 이어졌습니다. 이거 말고는 미국 증시에 특별한 것 아무것도 없었습니다. 그냥 시장은 조용히 했었고 저런 것들이 올라갔었습니다. 어, 일단은 어, 이게 중요할 것 같아요. 테슬라 사 퍼센트, 리비안 십 퍼센트, 루시드 이십삼 퍼센트 이렇게 올라왔는데, 어, 이 중에서 테슬라는 이제 우리나라의 엘지 에너지 솔루션의 배터리를 많이 사용을 하고, 그 다음에 거기에서, 어, 엘에프피 이야기가 나오면서 이제 그 좀 잡음이 조금 있었던 종목이고요. 근데 리비안과 루시드는 삼성 에스디아이와 엘지 에너지 솔루션의 배터리를 사용하는 회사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의 배터리 삼 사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지 않을까 좀 생각이 좀 들고요. 그 다음에 우리나라 증시 본다라고 하면은 일단 어제랑 다를 것이 없어 보입니다. 일단 어제 좋았고, 그 다음에 제가 개인적으로 코인 투자를 하고 있진 않지만은 요즘 사람들이 코인 투자를 굉장히 많이 하기 때문에 사람들의 돈이 어디로 가고 있나를 좀 많이 판단을 하기 위해서 보거든요. 아, 물론 코인 투자하시는 분들이 회-, 그 코인의 내용을 보고 투자하지는 않습니다. 아, 그냥 이름 이쁘고 가격 싸고, 어, 요즘 흐름 좋은 거 차트 보고 이렇게 매수하시긴 하지만은 결국 그 차트는 큰 돈을 가진 사람들이 만들어 가잖아요. 아주 그 차트는 어떤 종목으로 만들었나 이렇게 봤더니 역시나 게임 관련 코인들이 많습니다. 뭐 보라 있고요, 위믹스 있고요, 그 다음에 플레이뎁, 어, 이런 것들을 보면은 어, 게임 관련 종목들이 많고, 그 다음에 뭐 파워 레저나 뭐 이런 것들을 보면 대부분 그 거래를 하기 위한 코인들이 많습니다. 그러니까 애초에 거래를 목적으로 한, 그러니까 그게 엔에프티에도 영향을 좀 줄 수 있다라는 거죠. 그래가지고 이런 것들이 좀 조, 초강세예요. 완전 보라 막 구십 퍼센트 급등을 하고, 뭐 지금도 잠깐 좀 확인을 해본다라고 하면은, 어, 지금 보라가 구십팔 점 팔 퍼센트 거의 백 퍼센트 가까이 되고요. 플레이댑도 이십이 퍼센트, 예, 하이브는 또 관련 좀 샌드박스가 이십 퍼센트, 아, 이렇게 올라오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음원 관련돼서 요즘에, 어, 뭐 저작권을 거래한다 이런 얘기, 뭐 뮤직카우 이런 것들도 요즘 되게 좋잖아요. 그것도 어떻게 보면 엔에프티 관련주거든요. 즉 그게 관련된 썸씽도 지금 뭐 십 퍼센트 이상 막 강세를 보이면서, 어, 이런 관련, 그러니까 지금 비트코인 자체는 많이 빠지고 있습니다. 고점 대비해서 좀 빠지는 추세, 추세 자체가 빡 꺾인 건 아니지만은 좀 추세가 좀 어려워지고 있는데, 이런 코인들이 지금 강세를 좀 보여주고 있고, 그 다음에 미국 증시도 또 메타버스가 좋았기 때문에 어제와 관련된 어제와 흐름이 좀 이어지겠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금 당장 뭐 달러도 올라오고 있어서 거시적인 분위기는 어렵지만은 당분간은, 어, 지수가 어떻게 움직이던 간에 나는 수익을 낸다라는 마인드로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그러면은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 짓고요. 다 오늘도 화이팅 하시고 저는 이따 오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